자, 안녕하세요. eurocaravans 보임파파입니다. 자, 오늘 무버, 무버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에 이제 많은 무버들이 공급이 되어 있고요. 어, 지금 계속 부품이 공급되는 무버도 있고, 단종돼서 유럽에는 부품이 있는데 국내 대리점이 더 이상 취급을 안 해서 어, 지금 부품이 공급이 어, 해외 직구로만 공급을 해야 되는 무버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무버는 그 여러분들 그 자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한 번씩 구동을 어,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게 맞고요. 자, 지금 같은 무버, 지금 이 무버도 어, 고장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만은 저 실질적인 고장은 아닙니다. 이게 고장은 아니고 어떤 이 무버만의 고질적인 그러한 문제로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어, 부식이 상당히 많이 되었습니다. 이게 어, 선천적으로 어, 제조사의 제조 결함인지 후천적인 사용자의 어떤 어, 수분에 노출되었다든지 그런 환경에 의한 문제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근본적으로 가장 모타의 기본이 되는 이 브러쉬, 이 브러쉬의 상태가 완전히 신품입니다. 이게 신품이고요. 뭐 써봐야 몇 번 썼겠습니까? 브러쉬가 따를 이유는 없다고 보고요. 자, 결론적으로 우리가 그 무버 타이어에 붙일 때 그 슬라이딩 액추에이터를 하기도 하고 슬라이딩 모터를 하기도 하는데요. 자, 그 무버 같은 경우는 어, 그 장치에 장치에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딩이 안 될 때는 모터를 짝습니다. 그래서 고장날 확률도 많고요. 특히 무버를 그 바퀴에 타이어와의 간격이 맞지 않을 때 한 번 더 붙일 때, 그럴 때 그 슬라이딩 모터의 축이 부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버는 항상 그 붙일 때 간격을 맞춰서 한 번에 딱 붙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가 버리면은요, 어, 축이 휩니다, 그게. 그래서 무버 간격을 제대로 어, 조정을 하셔야 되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 해당 무버는 슬라이딩 모터는 어, 작동을 잘 합니다. 자, 구동 모터, 자, 바퀴를 돌리는, 자, 이 로라가 어, 작동을 안 합니다. 자, 이 로라가 작동 안 할 때요, 가끔 있는데요. 어떤 제일 먼저 확인할 방법은, 자, 이쪽 양쪽 옆에 보면은 배선이 두 개가 어, 육 스퀘어짜리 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놈이 접지가 안 좋으면은 어, 모타를 구동을 못 합니다. 그래서 요, 어, 무버 리모컨에 전원을 넣으시고요. 어, 바퀴를 붙이지 마시고, 어, 바퀴, 바퀴에 무버를 떼신 상태에서 그냥 눌러 보시면은, 누르면은 전진 누르고 후진 누르면서 요 배선을 만져봅니다. 자, 그래서 작동이 되면은 요 배선에 배선 단자를 뽑아서요, 조금 더 찝어서 다시 결합하면 되고요. 자, 그래도 안 돌아간다. 자, 해당 지금 요 차량인데요. 제가 어, 영상이 끝난 다음에 요 차량의 영상을 남겨 드리겠습니다. 때립니다. 자, 이 때리면은 그 반드시 그냥 때려서는 안 되고요. 리모컨의 전후진 버튼을 아무거나 누르면서 충격을 주면은 다시 돌아갑니다. 자, 거의 고장을, 고장 사례를 볼 수 없는 그러한 그 모타입니다. 요게 사용 연한도 우리는 거의 안 되고요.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데 지금같이 안에 녹이 많이 쓸었으면은 이 브러쉬들이 전기, 전기 그 발생할 때 쩔어 있든지 습기에 노출되어 있으면은 작동이 안 됩니다. 자, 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자주 사용하셔야 됩니다. 내가 후진으로 차로 주차를 하신다 하더라도 한 번씩 생각날 때 한 번씩 어, 작동해 주시면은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